최악의 경제 위기가 시작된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한라그룹 부도입니다.
태일정밀도 부도를 신청했습니다.
육화그룹도 부도 신청했습니다.
투명해! 대우가 위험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IMF 체제로부터 공식 졸업하는 순간입니다.
제가 잘 못 들을 정도인데요.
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금모으기 운동이 106개 시민단체와 문화방송의 공동 주최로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딸이 반지 해주면 좋다고 몇 년 전에 해줬어요. 그래서 한 번도 끼지도 않고.
민경이 은행에 왜 왔어요?
한 살 때 받은 돌반지 가지러 왔어요. 가지러 왔어요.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의 부인 이희호 여사도
사실은 제 자식을 낳으면 제가 끼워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다 같이 국민들이 참여해서 나라를 돕자고 하는데,
한 외국인은 금 모으기가 남의 일 같지 않다며 주한 외국인들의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다른 외국인들도 금 모으기 운동을 참가하기를 바랍니다.
거북이를 아버님이 내어주시면서 정말로 이 어려운 경제난 해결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오늘 하루 접수된 금은 3톤, 하나에 1kg 정도 하는 금괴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목걸이나 반지는 참 많이 들어오는데 값이 나가고 좀 무거운 금괴가 안 들어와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기주의에 빠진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분명하게 우리나라가 망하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쪽지가 하나 왔는데,
네.
플로어 디렉터를 보고 있는 김진만 씨, 뭐가 들어왔다고요? 예. 잠깐만요.
금괴요?
일로 와보세요. 예.
가방에 담긴 금괴.
아이고, 이거 한 손으로 못 들겠네.
그럼 제가 같이 들어드릴게요.
모든 분들이 고대하던 금괴가.
제가 잘 못 들을 정도인데요. 이런 금괴가 하나
개가 들어있습니다.
1kg짜리 골드바 10개, 시가 1억 6천만 원어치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30분 우리나라가 IMF 체제로부터 공식 졸업하는 순간입니다.
그야말로 참 민초들이 일어선 그러한 우리 국민의 전통적 저력과 높은 정신적 가치가 이번에 발휘된 것이 아닌가.